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위한 권장 사항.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떠날 때는 대책이 필수적이다. 다음과 같은 제한 사항을 미리 적어두고 불편한 상황을 피하면서 안전한 여행을 하고 즐거운 휴가를 즐겨보자. 장거리 자동차 여행은 몇몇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와 달리 여행을 떠날 때 온종일 운전대만 잡을 필요는 없다. 오늘 소개하는 많은 장점이 있으며 가장 중요한 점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부분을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이다. 거리와 관계없이 운전을 하면 비용을 절감하고 다양한 경로를 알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 계획을 갖고 출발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불편한 문제가 생기거나 기분에 따라 즉흥적으로 여행을 떠날 수도 있다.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위한 팁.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즐겁게 하려면 다음과 같은 사항을 염두에 두자. 1. 경로를 계획하자. 여행을 미리 계획하면 문제가 생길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 목적지를 선택하고 나면 거리와 잠깐 휴식을 취할 곳을 정확하게 정해두고 로드맵을 작성하자. 도로, 주유소, 숙소, 식당의 위치도 포함해야 한다. 2. 법률을 파악하자. 교통안전에 대한 앱을 설치하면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는 디지털 지도와 현지 규정 및 교통법규에 대한 정보가 포함된 유용한 프로그램이다. 그중 일부는 번역 기능을 제공하기도 한다. 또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다운로드를 해두고 항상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3. 차량을 점검하자. 타이어가 최적의 상태인지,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지, 기름이 적절하게 있는지 등을 확인하고 미리 정비소를 방문하여 엔진과 브레이크 점검을 하자. 라이트와 와이퍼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다. 구급 상자와 마찬가지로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할 때는 타이어 교체 도구, 안전 표지판, 소화기, 빛반사 조끼, 손전등, 유압잭을 포함하여 걱정 없이 운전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장비가 포함된 상자를 구비해야 한다. 4. 운전이 가능한 사람과 함께 여행을 떠나자. 혼자서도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할 수 있지만 필요할 때 대신 운전을 해줄 사람이 있으면 가장 좋다. 교대로 운전을 하면 둘 다 휴식을 취하고 자신의 차례가 되면 긴장을 놓지 않고 운전에 집중할 수 있다. 5. 여행을 준비하고 그 사실을 타인에게 알리자.
이는 조심해야 하는 사항이다. 집에 도둑이 들지 않으려면 여행에 대한 계획을 모든 사람에게 말할 필요가 없다. 집 상태와 반려동물을 살펴보고 우편물을 대신 받아줄 수 있는 가까운 사람에게 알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출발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고 떠나기 전에 특별한 지시사항이 있다면 미리 말하는 것이 좋다. 여행 도중에 끊임없는 전화에 시달리지 않도록 세심하게 잘 알려주자. 6. 필수품만 가져가자. 짐가방과 관련해서는 예외 사항이 많지만 차량 공간을 지나치게 많이 차지하는 것은 좋지 않다. 꼭 챙겨야 할 물품은 의약품, 음식, 위생용품, 날씨에 적합한 옷 등이다. 7. 중간에 적절한 휴식을 취하자. 육체적으로 까다롭고 긴 루트를 여행할 때는 반드시 휴식을 취해야 한다. 운전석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보조석에 있는 사람도 잘 쉬어야 한다. 신체적 피로감이 심하지 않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여행 전날 밤에는 최소 8시간 이상을 자야 한다. 여럿이서 함께 여행을 한다면 뒷좌석에 앉는 사람들이 운전자가 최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도움을 줘야 한다. 8. 특정한 지점에서 정차하자. 여행 경로를 구간별로 나누면 더 잘 견딜 수 있다. 유럽 자동차 위원회의 간행물에 따르면 오랫동안 쉬지 않고 운전을 하면 피로감이 몰려오고 환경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생기고 정신운동 조정력이 나빠지고 행동이 변하고 반응 능력에 영향을 미쳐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9. 충전기와 여분의 휴대전화를 챙기자. 길에서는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예를 들면 견인차와 연락을 해야 하는 긴급 상황에서만 사용하고 전화나 메시지를 보낼 때는 항상 차를 세우자. 장거리 운전자를 위한 팁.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휴식은 운전자에게 매우 중요하다. 2에서 3시간마다 다리를 펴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줘야 한다. 마찬가지로 여행을 떠나기 전과 여행 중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한다. 다른 제한 사항은 다음과 같다. 자동차 서류, 보험 증서, 운전면허증을 반드시 지참하자. 필요하다면 대안 경로를 고려하자.
밤이나 날씨가 더운 시간에는 이동하지 말자. 술을 마시면 자신은 물론 도로 위에 다른 사람에게도 위험할 수 있으니 음주는 피해야 한다. 약 복용 중이라면 처방약이라고 하더라도 부작용에 대해 잘 알아두어야 한다. 가벼운 옷을 입고 편한 신발을 신자. 제동이 어려워지는 하이힐이나 밑창이 딱딱한 신발은 피해야 한다. 과식을 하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으니 가볍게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 차량의 동적 거동을 방해하지 않도록 짐을 잘 분배하자. 제대로 닫혀있지 않은 짐은 사고 시 훼손될 우려가 있으므로 뒷좌석에 두지 말자. 대책을 세우자. 차로 장거리 여행을 떠나면 모험을 하고 흥미진진한 경험을 할 수 있다. 부족한 대책으로 여행을 망치지 않도록 하자. 임시 경로를 계획하는 것도 중요하다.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면 무엇보다도 안전이 평화로운 휴가를 만끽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는 점을 잊지 말자. 이제 도착지까지 가는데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알게 되었으니 짐을 챙겨 잊지 못할 경험을 하는 일만 남았다.